이산화탄소 줄이기만 하면 된다고요? 이제는 줄이는 것이 아니라 돈이 되는 시대입니다. 오늘의 모이슈 키워드는 기후경제입니다. 네, 이제 탄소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자산, 즉 돈이 되는 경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 오르는 걸 막기 위해 전 세계가 달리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탄소 국경세를 도입했고 미국과 일본, 한국까지 모두 이공이오 탄소 중립을 국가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 탄소를 줄이는 행위가 이제 기업의 비용이 아니라 수익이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바로 탄소 배출권 거래제 때문이죠. 네, 탄소 배출권이란 말 그대로 기업이 배출할 수 있는 이산화탄소의 허용량을 뜻합니다. 정부가 올해는 이만큼만 배출해도 된다고 정해놓으면 그 한도 안에서 움직이는 건데요. 만약 기업이 배출량을 줄이면 남는 허용량을 팔 수 있고 반대로 초과했다면 돈을 주고 사야 합니다. 즉, 탄소를 줄인 기업은 돈을 벌고 많이 배출한 기업은 돈을 잃는 구조인데요. 환경보호가 곧, 곧 경제적 인센티브로 이어지는 겁니다. 네, 실제 시장은 이미 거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 세계 탄소 배출권 시장 규모는 약 천조 원. 그중 여-, 유럽연합 배출권 거래제는 가장 활성화된 시장으로 일 톤 탄소 가격이 백 유로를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네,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국내 탄소 배출권 시장은 연간 거래액, 거래액이 삼조 원을 넘었고 에스케이, 삼성, 포스코 같은 대기업들은 감축 실적을 통해 수백억 원 규모의 배출권을 확보했습니다. 네, 이제 탄소 감축은 단순한 씨에스알이 아니라 기업의 경쟁력이 된 셈이죠. 네, 하지만 탄소가 돈이 된 건 단지 배출권 거래 때문만이 아닙니다. 친환경 투자, 즉 그린 파이낸스 시장도 폭발적으로 성장 중인데요. 전 세계 이에스지 펀드의 규모는 약 사조 달러를 넘어섰고 투자자들은 친환경 기업이 곧 미래의 수익이라고 말합니다. 전기차, 재생에너지, 수소산업에 돈이 몰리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개인에게도 기후경제는 의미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최근 등장한 개념, 바로 탄소 저감 포인트 제도입니다. 전기나 수도, 가스 사용량을 줄이면 포인트를 적립해 현금처럼 쓰는 제도인데요. 일상 속 절약이 곧 경제적 보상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또한 블록체인 기반의 탄소 크레딧 엔에프티가 등장하면서 개인도 디지털 자산으로 탄소 감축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예컨대 나무 심기 프로젝트나 태양광 발전소에 투자하면 그 감축량이 토큰으로 바-, 발행돼 거래되는 방식입니다. 네, 지구를 살리는 일이 곧 나의 자산이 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하지만 기후경제의 이면에는 논란도 존재합니다. 돈이 걸린 환경이 과연 진정한 환경일까? 일각에서는 배출권이 부자 나라와 대기업의 면죄부가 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네, 예를 들어 일부 선진국은 감축 대신 개도국의 산림보호산업에 투자해 감축한 것처럼 인증서를 받습니다. 네, 결국 돈으로 탄소를 사고파는 구조가 근본적인 환경 개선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비판도 있는 건데요. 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기후경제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지속 가능한 시스템으로 나아가기 위한 첫 번째 발판입니다. 네, 실제로 기후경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탄소 배출량을 실시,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위성은 산업단지의 오염도를 추적합니다. 그리고 정부는 탄소세와 녹색 분류 체계를 도입해 기업의 환경 성과를 직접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후는 이제 환경부의 영역을 넘어 재무, 산업, 외교의 핵심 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네, 정리하자면 탄소는 더 이상 공기 중에 흩어지는 가스가 아닙니다. 이제는 가격이 매겨지고 거래되고 투자되는 경제자산이 됐습니다. 한때 환경은 돈이 안 된다고 했지만 이제는 환경이 돈을 만든다는 시대, 지구를 지키는 일이 곧 우리의 지갑을 지키는 일이 되었습니다. 네, 기후위기 시대, 당신은 탄소를 줄이는 소비자인가요? 아니면 기후경제의 투자자인가요? 네, 지금까지 모이슈였습니다.